그렇다면 우리가 여기 이쯤에서
네.
네.
강등권 전쟁을 벌이고 있는 한 팀을 전화 연결을 해서 요즘의 분위기와 또 앞으로의 각오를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어떨까요?
아. 아, 좋아요.
네.
네.
근데 이분을 소개할 때 이런 수식어를 좀 얘기해 줘야 돼요.
네. 어떤 수식어요?
그 살수대첩을 승리로 이끈 지휘관, 바로 을지문덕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인생은 을로 살면 안 된다.
<laughs> 뭐예요?
갑으로 살아야 된다.
아, 네.
인생은 무조건 갑으로 살아야 돼.
네.
요새 이분이 K리그 클래식의 갑이죠.
아, 그럼요.
네, 정말 데이비드 카퍼필드 같은 마법을 부리고 있는, 네,
아,
아, 정말 대단한 분이죠?
그런 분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
사 승 일 무. 네.
와우.
어, 정말 높은 승률이거든요.
우리 강원이 달라졌어요.
그렇죠.
네.
달라졌어요.
바로 김용갑 감독님 저희가
네.
네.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한번 모셔볼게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저 바쁜데도 불구하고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일단 그 K리그 팬들 여러분들과 그리고 황금축구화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 올려주시죠.
예. 네. 네. 어, 이렇게 요즘 분위기가 좋은데, 이렇게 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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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열기가 식을 수도 있었는데, K리그 열기에 좀 불을 지필 수 있는 일을 조금 감당하게 돼서, 어, 그 부분을 아주 고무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팬 여러분들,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들, 아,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뭐 시즌 끝날 때까지 많은 관심 좀 가져주세요.
네.
예.
아, 네.
아,
아,
저희도, 네,
여유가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감독님 요즘 강원 왜 이렇게 잘해요?
네.
<laughs>
<laughs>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비결이 뭔가요?
저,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뭐, 저는 일단은 제가 처음 왔을 때
네.
네.
분위기가 많이 가라앉아 있었고요.
예.
네.
그리고 좀 패배의식이랄까?
네.
이런 부분에 좀 젖어 있었어요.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이제 바꿔야 되겠다.
음.
아.
그러면 뭐 훈련장에서 훈련을 열심히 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
네.
사람이라는 게 마음이 달라지면 행동은 다, 자연적으로 달라지잖아요.
네.
아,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이제 이해와 소통, 제가 요즘에 최근 얘기하는 이해와 소통을 좀 중점을 두고 운영을 했던 게 어, 요즘에 최근 요즘에 분위기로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제가 조만간 그 강연 백도시에서 섭외 들어올 것 같은데요.
<laughs>
강연 좀 해달라고. 네.
아, 그래요?
감동의 눈물이 흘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
예.
네.
그런데 감독님이 평소에도 이제 상대팀 경기를 막 다섯 번, 여섯 번씩 밤새 돌려본다고 하시던데,
네.
어.
네.
네, 그런 좀 이렇게 노력을 좀, 소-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 지금도 대전 경기 보다가
네. 네.
네.
잠시 멈추, 멈추고 지금 인터뷰하는 거거든요.
아,
어, 역시.
이야.
이제 그 우리 분석관이 있어요. 경기 분석관이
네.
네.
있는데 감독이 상대에 대해서 일거수일투족을 모르면 아, 선수들한테 디테일하게 어떤 전술 전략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네.
네.
예.
그리고 이기기 위해서는 어떤 어, 전략을 들고 나가야 되겠다.
음.
이런 부분들이 확실하게 쓰니까 또 선수들도 요즘에는 그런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어.
제가 한 얘기가 맞아 떨어지니까
예.
네.
음.
어, 뭐 백 퍼센트 믿고 따르는 것 같아요.
아.
어.
근데 그러면 지금 대전전 영상은 몇 번 보셨나요?
<laughs>
지금 일단은 두 경기 봤어요.
아,
어.
어.
그리고 제가 직접 대전 가서 봤고 세 번 봤죠.
네.
예.
앞으로도 한 네다섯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역시.
아, 그렇군요.
어.
예.
강렬한 의지를 보여주고 계시네요.
그런데 이제 강원이 지난 시즌에도 이제 잔류왕이라는 별명을 얻었잖아요.
예.
근데 올해도 만약에 이제 잔류에 성공하게 된다면 감독님으로서 이제 팬들을 위해서 뭐 기념 세레모니나 이벤트 이런 거
예. 예.
음.
혹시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아, 그거는 미리 얘기하면 재미없잖아요.
네. 아,
아.
아.
네.
한번, 예, 한번 이제 생각을
준비하고는 계신가요?
예.
지금 상황에서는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통에 다른 어떤 쇼를 보여준다는 거는
네. 네.
어,
생각을 못 하고 있어요.
아.
어,
네.
어.
그래서 전쟁이 우리가 승리로서 마무리될 때
네.
네.
그거는 뭐라도 하나 할 수 있으면 프로니까
예.
네.
어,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감독님, 이 강원 감독을 오시기 전에 광저우에서 수석 코치를 하셨잖아요.
음.
네, 이번에 에프씨 서울이 K리그 대표로 광저우와 이제 이 차전을 이제 결승전 남겨두고 있잖아요.
네. 네.
어떻게 좀 조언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래도 이제 광저우 코치 전에 약간 그냥 서울 코치도 지금 지내셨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예.
이제 두 팀 다 친선팀인데,
네.
네.
그래서 제 피는 한국 피잖아요.
네.
네.
그렇죠.
<laughs>
<laughs> 그래서 서울이 우리 K리그를 대표하는, 대표해서 지금 나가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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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이 좋은 경기를 통해서 우승을 했으면 하는 그런 응원하는 마음이 있고요.
네.
네.
어, 광저우는 아시다시피 그 돈만 쓴 구단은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음.
선수 구성이 굉장히 탄탄한 구단, 저기
음.
네.
팀인데 요 조합이 잘 밸런스가 잘 이루어진 팀이에요.
네.
아,
네, 네.
그런데
네.
음.
광저우도 약점은 있다.
네.
네.
음.
그 부분은 제가 최용수 감독한테 얘기해줬거든요. 개인적으로.
아,
어.
어.
네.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이렇게 파고들고 서울이 할 수 있는 경기를 한다면은 아, 우승컵을 들고 오지 않겠나
네. 아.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광저우 비디오도 좀 보셨나 봐요.
아. 큰 것 같아요.
네.
한
<laughs>
광저우는 제가 속속들이 더 잘 알죠.
다섯 번 정도 리플레이 했을 것 같고.
아.
자, 오늘 이렇게 저 바쁜데도 불구하고 전화 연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역시 저희 세 명은 이제 갑의 인생을 살아보지 못하고
아,
네.
네.
을도 아니야.
네.
병정.
그러니까 항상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한테 사람들이. 이런 병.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그 김현애 기자가 또 축구
<laughs>
네.
전문 기자니까 사실 반찬, 그러니까 소위 말해 재료는 똑같은 재료인데
네. 네.
네.
만들어낸 음식이 지금 퀄리티가 달라졌어요. 이게
네.
네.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에 좀 기용이 안 되던 선수들이 이제 새롭게 기용이 됐거든요.
네.
어, 네.
음,
예, 뭐 지금 뭐 이준혁 선수나 뭐 이우혁 선수, 그다음에 뭐 최진호 선수 이런 선수들이 어, 이 전임 이제 그 김학범 감독 시절에는 그렇게 기회를 많이
음,
네.
못 받았는데 이런
네.
음,
선수들이 이제 맹활약을 펼쳐주면서 좀 이
어,
음,
팀이 좀 더 새로운 분위기에서 새로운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펼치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야, 기자 맞네.
<laughs> 제대로 된 분석을 해줬어요.
오이, 오, 제대로 된 분석.
네. 자, 김용갑 감독님의 그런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니까 우리 선수들이 힘을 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앞으로 저희가 또 강원의 멋진 활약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